아침에 눈을 뜨니 5시 50분, 날은 우중충합니다. 밖을 보니 비가 내리고 있군요. 사실 오늘부터 노가다 일을 시작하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일어난 시간이 5시 50분, 여기서 준비를 하고 나가면 6시 한 반가량이 되는데 보통 때는 이것이 늦은 시간은 아닙니다. 하지만 7개월 동안 일을 하지 않다가 오늘 처음 나가는데 이 시간은 늦은 시간입니다. 왜냐? 비는 오고 일은 적을 것입니다. 그래서 5시부터 일 배정이 들어간다 그래도 5시 30분 정도면은 거의 일 배정이 끝날 텐데 너무 늦게 나타나 소장님한테 인사하고 일 보내주십시오 하고 그 앉아있기가 좀 난감합니다. 그래서 오늘 일을 나가지 않았습니다. 다시 일을 시작하게 된 원인은 당연히 한국에 거주하고 있기 때문에 생활비가 더 필요합니다. 함께 막탄에 들어가서 사는 것보다는 이렇게 막탄 집은 큰애하고 이모한테 맡겨놓고 여기는 우리끼리 또 이렇게 생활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중으로 생활비가 들어가고 있는 상태라서 국가 재난지원금이라든가 기타 지난달까지 실업급여를 받았는데 이제는 그런 것도 다 떨어졌고, 따라서 일을 하지 않으면은 수입이 없는 관계로 다시 일을 시작해야 됩니다. 근데 약간 두렵습니다. 왜? 계속 그 겨울에 3개월씩 쉬고 이렇게 3월 달에 와서 일을 시작하면은 한 3일간은 몸이 아주 뻐근합니다. 저는 그 신조가 일을 할 때 슬렁슬렁 하는 게 아니라 아주 열심히 해주려고 합니다. 이것이 운동이다. 그 다음에 내가 일을 안 하려면 몰라도 한다면은 좀 스스로 열심히 해가지고 일을 시킨 사람도 만족시키고 내 자신도 돈을 받으면서 좀 떳떳하게 돈을 받고 싶다, 이런 마음에서 일을 열심히 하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한 3일간 몸이 아주 굉장히 뻐근합니다. 알도 안 풀리고. 그런데 7개월 동안이나 쉬고 있다가 첫날 일을 시작하려고 하니 약간 그런 두려운 생각도 들고, 또 지난날 6년 전이죠. 6년 전에 처음 노가다를 시작할 때 그때 그 시절이 생각납니다.
시절 그 당시 노가다를 처음 시작하려고 인력 사무실에 들어갔을 때 그 코끝에 전해지는 그 막 땀 냄새 막 그 쾌쾌한 그 특유의 냄새가 있습니다. 이제는 뭐 저도 그 냄새 자체이다 보니까는 뭐 별로 신경을 안 쓰지만은 제 몸에는 분명히 그런 냄새가 나고 있을 겁니다. 그렇지만 그 당시에는 이제 처음으로 그 냄새를 맡으니 3일 정도 한 그 냄새가 코끝을 벗어나질 않더라고요. 사무실 들어갈 때마다. 그러다가 이제 한 일주일 정도 되니까는 적응이 돼서 이제 뭐 냄새를 못 맡는 상황이 되더군요. 하여간 당시에는 그 소장님이 처음 일을 나왔으니까 묻더라고요. 당신 담배를 피우느냐? 그래서 제가 안 피웁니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사실 담배를 피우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안 피웁니다. 딱 얘기를 했어요. 제 그 말 덕분에 저는 담배를 끊었습니다. 그때 그 당시 이제 노가다를 하면서 상당히 두려웠거든요. 노가다를 안 해봤으니까는. 그래서 체력적으로도 기술적으로도 뭐 어떠한 상황에 경험적으로라도 동료들에게 얹혀가는 시스템이 되었거든요. 이 노가다를 하면은 일당을 너는 일을 잘하니까 10,000원 더 주고 너는 일을 잘하니까 20,000원 더 주고 이런 시스템은 아주 특별한 케이스고 대부분 95% 이상은 오늘 일을 나갔다, 동료 5명이 일을 나갔다 그러면 5명 다 똑같은 돈을 대부분 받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또 각자 뭐 일 양을 할당된 게 아니라 그 5명이 같은 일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못하면은 그 일을 다른 동료가 해야 됩니다. 그런데 나이도 뭐 적지 않은 놈이, 뭐 젊은 놈이라 그러면 귀염이라도 받고, 야 경험이 없으니까 야 임마 형아들이 하는 거 보고 따라해. 그럼 예 알겠습니다 하면서 이렇게 하면 되는데, 당시 6년 전이지만은 나이가 50이 넘었네요. 예. <laughs> 나이가 다 들통나겠습니다. 그 당시에 일을 나가가지고 동료들한테 부담 준다는 것이 너무나 이제 마음적으로 저도 부담이 된 거죠. 그러다 보니까는 담배를 끊자. 체력적으로 너무 버티기 힘드니까 담배를 끊고 일을 하자. 그래서 아주 그냥 담배를 안 피운다라고 얘기하고 그 질로 담배를 끊고 지금까지도 안 피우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이유는 뭐냐면은 담배 살 돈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뭐 구차하게 막 얻어 피우고 막 이러는 것보다는 그 당시는 심정이 죽고 싶었던 심정이었습니다. 죽고 싶었던 심정. 그러니까 한국에 들어오는 비행기를 탔을 때, 야, 제발 이 비행기가 좀 떨어지면 안 되겠니? 뭐 이런 그런 심정 있지 않습니까? 그렇게 왔기 때문에 일을 할 때, 뭐 두려운 마음이라기보다는 죽을 각오로 했다고 해야 되나요? 그래, 내가 아주 이게 못 버티거든요. 체력적으로. 그 당시에는 체력이 뒷받침이 안 되니까는. 그래서 뭐 질통을 메고 뭐를 날르고 할 때, 아주 막, 그러니까 사람이 극한, 그러니까 막 헉헉대고 이렇게 숨이 막 차가지고, 쓰러질 때까지 내가 한번 해보겠다는 막 그런 심정 있지 않습니까? 나를 혹사시키겠다는 심정. 예, 당시 시멘 한 포를 못 들던 상태로, 들어가 갖고 시멘 한 포를 드는데 정말 뭐라 그럴까, 똑 나올 지경입니다. <laughs> 너무너무 힘들었어요. 그 시멘 한 포를 든다는 자체가. 그래가지고 시멘을 그때 들어갔을 때, 제가 그랬던 기억이 한 가지 이제 에피소드가 있다면은, 시멘을 갖고 오라는데, 뭐 제가 가서 이제 시멘을 한 포 갖고 오라 그래서 이제 갖고 갔는데, 시멘이 이게 뭐 전혀 안 들리니까, 움직임이 없으니까 시멘트가요. 그래서 야, 이게 추우니까는 이게 얼어붙었구나 해서 제가 반장님한테 가서, 반장님 시멘트가 얼어붙어 갖고 떼어지질 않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더니 이 <laughs> 반장님이라는 분이 뭔가 눈을 탁 이렇게 휘 뜨는 거 있지 않습니까? 그러더니만은 아무 말 없이 시멘트 있는 데 가서는 시멘트를 한 포를 번쩍 들어가지고 오더라고요. 그러면서 <laughs> 제가 그래서 이 시멘트가 얼어붙어서 안 움직인 줄 알았더니 제가 힘이 없어서 시멘트를 못 들었던 겁니다. 시멘트를. <laughs> 그러니까 하여튼 그런 상황에서 일을 시작해가지고 정말 뭐 이루 말할 수 없이 그냥 저를 혹사시켰던 또 한 가지 에피소드가 있는데, 그것은 뭐냐면은, 일을 시작한 지 뭐 며칠 되지도 않았을 텐데 거기 있던 분이 뭐 책임 소장 이런 분이 아니라 무슨 소장의 동생인지 형인지 하여튼 책임자급 되는 분이 저한테 와서 야, 너 저 창고에 가서 작업선 좀 갖고 와라. 그래서 이제 제가 작업선을 가지러 갔습니다. 갔는데 날이 많이 추웠거든요. 그래서 이제 막 뛰어간 거죠. 그냥 예? 그래서 이제 뛰어가서 이제 작업선이라고 딱 챙겨왔는데, 그 이제 뭘 챙겨갔냐면 우리가 작업할 때 보면 이렇게 그 접근하지 말라고 띠를 두르지 않습니까? 뭐 위험, 접근 금지, 위험, 접근 금지 하고 이렇게 띠를 두르면서 작업할 때 이제 그 안에 사람들이 접근하지 못하게끔 이렇게 하는 그 널쩍한 그 비닐 같은 게 비닐 띠가 있습니다. 이제 작업할 때 치는 거다 생각해서 이제 그걸 갖고 왔어요. 그랬더니만은 그걸 갖다 줬더니만은 그분이 하는 얘기가, 당신 그 노가다 한 지 얼마나 됐어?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아, 예, 아직 일주일이 안 됐습니다. 그랬더니만은 이거 말고 작업선이라는 것은 그 전기선 말하는 거라고 얘기하더라고요. 작업할 전기선. 그래서 <laughs> 그때 이제 알았습니다. 아, 이 전기선 노란 선이 있거든요. 노란 그 작업할 때 우리가 쓰는 전기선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다시 이제 그걸 갖고 작업선 가져올 수 있습니다. 이러면서 또 다시 뛰어가서 이제 작업선을 가지고 왔죠. 그랬더니만 그분이 하는 얘기가, 자네 내일서부터 여기 이 현장을 고정적으로 나오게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아니 작업선도 몰라가지고 말이야, 이 전기선을 못 챙겨갖고 오고 그냥 뭐 엉뚱한 걸 갖고 왔는데 왜 나를 고정적으로 쓰려 그러는지 저는 의아해했는데, 알고 보니 이 노가다 꾼들이 전부 다 타성에 젖어가지고 요런 그게 요령이죠. 요렇게 핑, 아주 뺀돌 저렇게 뺀돌 그러면서 일을 잘 안 하는데, 아니 뭘 시켰는데 세상에 뛰어가 또 오는 노가다가 어디 있습니까? 그죠? 뛰어가 또 오는 잡부가 어디 있습니까? 그러니까 이 사람이 감동을 한 거죠. 일을 좀 못해서 좋은, 일을 그러니까 좀 못하고 경험이 없는 건 좋은데 저렇게 열심히 하는 모습이 그 사람 마음에 들었던가 봅니다. 그랬던 에피소드도 있고, 아, 노가다 하면서 참 많은 에피소드가 있습니다. 그때 그 심정, 이거 아니면 이제 뭐 더 이상 난 살 길이 없다, 뭐 예, 그랬던 지난 날이 생각납니다. 하여튼 7개월 동안 쉬었지만 이제 다시 일을 시작해야 되는데, 일기예보를 보니까는 일주일 내내 비가 잡혔습니다. 토요일 날 잠시 비가 멈추는 걸로 되어 있고, 아, 어떻게 해야 되려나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뭐 어떡합니까? 사람이 노력도 하지 않고 그냥 밥만 먹으려 그럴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까는 다시 오늘 낮에라든가 뭐 시간 나는 대로 소장님한테 저 다시 일을 시작한다라고 언지를 한번 드리고, 내일은 늦지 않게 6시까지, 늦어도 6시, 보통 6시 전에 출근하면은 보통 출근하는 시간입니다. 근데 첫날은 일찍 나가야 되는데 만약에 오늘 소장님한테 통보를 한다 그러면 6시까지 나가면 되고, 그렇지 않다면은 첫날이니까는 가서 인사도 할 겸 한 5시 반까지 나가야 되겠죠. 그죠? 내일은 늦지 않고 지각하지 않고 가서 일을 다시 시작할 겁니다. 오늘 늦잠 자는 덕분에 오늘 하루 더 쉬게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Oye. Nos fuimos y dale mami desde arriba, dale en el tubo hasta abajo. Y si no te pone money, que lo boten pa'l carajo y pa'l tubo, pa'l tubo, pa'l tubo, pa'l tubo. Y dale mami desde arriba, dale en el tubo hasta abajo.